오늘 본문 말씀 제목을 한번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합독해 보십시다. 시작. 안심하라, 내니 다시 한번 안심하라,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아, 이 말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땅에 하나님이시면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인간들과 함께 사셨던 예수입니다. 그 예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오늘 우리 교회에 오셔서 이같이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내가 네가 믿는, 네가 의지하는, 네가 사랑하는 예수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지 않니? 내가 너를 보호하지 않니? 내가 너의 방패가 되지 않니? 내가 너의 피난처란다. 내가 너의 모든 것이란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복음서를 이같이 처음부터 쭉 이렇게 어, 우리가 본문을 삼으니까 참 유익해요. 어, 주일마다 이쪽 저쪽 절기마다 다르게 이렇게 떼어서 말씀을 <clears throat> 이곳저곳 인용을 하기보다 쭉 복음서를 계속 읽어가니까 그 사건이 우리에게, 그 줄거리가 우리에게 아, 기억이 되고, 아, 이런 사건, 이런, 이런 사건, 이 사건 뒤에 이런 사건들이 있었구나. 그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면서 오늘 현실, 오늘 실제적인 그 말씀이 나에게 큰 힘이 어, 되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이 행보 속에 이들의 머리에는 뭐가 가득 들어있었냐면 오병이어의 사건이 가득 채워져 있었어요. 신이 났죠. 이야, 세상에 우리 선생님이 이런 분이다. 세상에 떡 다섯 덩이와 물고기 두 마리로 우리가 얼마나 먹는 것을 걱정해 왔는데 이런 일이 생길 줄, 세상에 이런 일이.
그 일이 일어나고 난 뒤에 그 제자들뿐만 아니라 이 일의 사건에 같이 동참했던 사람들은 다 그 사건으로 그냥 희열에 들떠 있었습니다. 아, 이제 문제 없다. 먹는 것에 대해서는 문제 없다. 걱정은 우리의 몫이 아니다. 주님만 계시면 된다라는 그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 기적의 사건, 그 은혜의 사건, 그 사건으로 그들은 정말 마음껏 그 마음은 하늘을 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 다음 행보는 그 호수를 건너는 행보입니다. 배를 타고 호수를 건너는데 그 아, 기네사렛 이 갈릴리 호수는 아, 사실은 그 바람이 꽤 심한 곳입니다. 자주 바람이 불어요. 저도 그 성지에 갔다가 우리가 그 배를 탔는데 아, 바람이 얼마나 불었는지. 내가 가지고 있던 성경, 제가 말씀을 어, 설교를 했었는데 다 젖었어요. 파도가 쳐갖고. 바람이 불어오더니 그 바람이 더 거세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실 감각에 뛰어난 사람들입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그 기가 막힌 일을 해주셨던 기적은 어제예요. 이미 지나간 과거입니다. 지금의 사건에 이들은 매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요. 앞서 또 다른 사건 속에서 한번 이 호수에서 큰 바람이 불 때 경험한 것처럼 얼마나 혼이 났던지 또 그런 장면이 표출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도 예수가 주무시고 계셨는데 예수를 깨우니까 바람과 바다가 잠잠해진 것을 그들은 경험했었습니다. 근데 지금도 동요되기 시작합니다. 마음의 동요라는 것은 두려움과 무서움입니다. 두려움과 무서움은 은혜를 잡아먹고 맙니다. 그러니까 현실 감각에 뛰어난 인간들은 오늘 이, 지금 이 순간 내가 처해 있는 것에 내 마음을 다 빼앗겨 버리고 맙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때 그 모습 마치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모습과도 비교할 수 있겠습니다.
어, 우한 폐렴이 어, 시작되었을 때 한국 정부는 무엇 때문에 그랬는지 공항 폐쇄를 하지 않고 우한 폐렴을 또 바이러스 우한이라는 이름을 떼버리고 코로나십구라는 이름을 써서 이것을 잡겠노라 정부가 나섰습니다. 그러자 여러 곳에서 알지 못한 곳에서 이 전염병이 확산되면서 특히 대구 경북으로 퍼져나가서 대한민국에서 대구 사람을 받아주지 않습니다. 경북에서 왔다 그러면 병원에서 받아주지 않아요. 그렇게 이 나라의 이 지역 주민들에게 어려움을 줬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이 정부는 또 말합니다. 이제 다 잡았다. 대한민국은 안전지대다. 이제 확진자 없다. 외신들에게 앞다투어 보도하겠습니다. 청와대에서는 축하 전화를 받고 야단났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그 뉴스를 듣는 국민들은 정부를 또 믿고 동요하지 않고 일상생활을 이어갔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곳 저곳에서 발생되는 환자로 인해서 어느 도시, 어느 지역 할 것 없이 이 확진자들이 늘어나고 말아버렸습니다. 이제 평범한 일상의 행복을 다 빼앗겨버렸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마음을 졸이며 삽니다. 이제 마스크 하지 않은 사람 보면 그냥 보지 않아요. 째립니다. 째려. 마스크 하지 않은 사람은 또 나가다가 아차 싶어서 내가 마스크 하지 않았다라는 것에 자책감을 느껴서 고개 푹 숙이고 어쩔 수 없이 있다가 죄인 아닌 죄인이 되어 살, 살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에 도달해버렸습니다. 이런 공포가 그 당시 제자들에게 휩쓸려 왔습니다. 이때에, 이때 예수님이 찾아오셨다는 말입니다. 그 긴박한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안심하라. 다시 한번 우리 제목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말합시다. 시작. 안심하라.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께서 오셔서 안심하라. 안심해라. 내가 있다. 내가 있다.
지금 마음 졸이며 바깥 출입도 못하면서 답답해하는 우리 대한민국 온 국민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어야 할 것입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이 말씀은 하늘의 용기와 평안을 줍니다. 이 말씀 신약성경에서 어, 마태복음에서 두 번 더 나옵니다. 똑같은 사건들이 공관복음에 나옵니다만, 사복음에 나옵니다만, 마태복음에 똑같이 이 단어를 씁니다. 마태복음 구 장 이십이 절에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혈루병 여인 안심하라. 달세오라는 헬라어 말입니다. 용기 내라. 달세오. 안심해라. 마가복음 오 장 이십팔 절에 이 여자가 자기 병 때문에 그렇게 고통받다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수를 찾아다니면서 예수를 따르는 무리 속에 섞여서 이제 어찌할 수 없는 가운데 이제 예수의 옷자락 만져도 나는 병에서 구원받을 것이다 생각함일느라. 생각함일느라. 마가복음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만 생각이라는 단어는 말했다는 것입니다. 내가 마음속에 묵었다라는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 말을 자신에게 그는 말했습니다. 이 말은 곧 예수께로부터 안심해라, 안심해라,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는 구원의 메시지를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구 장 사건에, 마태복음 구 장 사건에 중풍병자 사건이 나오죠. 구 장 일 절에 보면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여 안심하라. 달세오. 그 개인의 믿음도 보시지만 그와 함께한 친구들의 믿음도 보신다는 거예요. 동일하게 보신다는 거예요. 그 친구들의 믿음으로 인해서 그 중풍병자를 같이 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살아가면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이 음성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안심해라. 내가 있다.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세상에 가진 것으로 풍족을 느낍니까? 오늘 주님께로부터 듣는 이 음성을 듣지 못한다면 우리는 불행한 사람입니다. 돈, 명예, 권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우리는 안심할 수 있게 되고 만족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지금 안심해라. 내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라는 말씀으로 평안과 용기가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안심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사건 보니까 예수님이 물 위로 걷는 분입니다. 이건 요즘 뭐 여러 가지 사람들이 기구를 써서 물 위로 걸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만 그것과 전혀 차원이 다릅니다. 초월적이고 자연을 넘어서는 예수님의 그 행위. 예수님은 그냥 바다로 그 거칠은 바다 위로 걸으셨다. 어디를 향해? 제자들을 향해. 바다 위를 걸으셨다는 것은 인간적인 한계를 초월하신 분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불가항력적인 분이 바로 예수님인데 예수님은 우리의 어려움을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그 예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 우리 마음에 영으로 내주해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마음속에 불길한 예감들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다 소멸될지어다.
아멘.
코로나십구로 인한 우리의 두려움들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다 물러갈지어다.
아멘.
왜? 나를 안심시키시는 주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자, 예수님은 불가항력적인 분으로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일 뿐만 아니라 생과 사를, 사와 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무엘상 이 장 육 절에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 분. 죽고 사는 것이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입니다. 지옥에 가는 것과 지옥에서 끄집어내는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아버지로 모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하나님께 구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오십일 절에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 또 놀랍니다. 그냥 예수와 같이 제자들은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놀라시기를, 놀라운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는 생사화복을 주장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심한 질병에서 우리를 고쳐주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요새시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를, 우리를 건지시는, 치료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아까 같이 합독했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이미 우리를 질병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치료하시기 위해서 그는 채찍에 맞으셨다는 말입니다. 십이 년 동안 혈루병을 앓고 있던 여인에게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 너를 구원하였다. 반평생 누워 지내던 중풍병자에게 작은 자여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도다. 주님의 그 음성이 오늘 우리에게도 들립니다. 이사야는 말합니다. 사십오 장 칠 절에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그 하나님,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어두움도 창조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빛만 있는 게 아니에요. 잘 보십시다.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안 좋은 일도 있다. 좋은 일도 창조하셨고 안 좋은 일도 창조하셨다라고 할 때 좋은 일과 안 좋은 일이라고 이렇게 구분하는 것은 내가 하지만 결국은 좋은 일도 좋은 일이요 안 좋은 일도 좋은 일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 창조하신 분이 한 분이시니까. 그분이 우리 아버지니까. 그분이 어둠도 빛을 향한 어둠이다. 안 좋은 일도 좋은 일을 더 좋게 만드시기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잠깐 좋지 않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믿는 자들의 고백이어야 합니다. 믿는 자들의 가지고 있는 마음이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환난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평안을 덧입는 사람들입니다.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평안을 덧입은 사람, 또 덧입는 사람이 바로 여러분과 나인 줄 믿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예수를 믿는 선포, 예수를 믿는 고백이 있을 때 나는 너를 구원할 것이다.
아멘.
재앙으로 이 땅을 치지만 그 재앙이 너에게는 미치지 않을 것이다.
아멘.
오늘 피난처요 우리 안식처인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니 안심하라. 안심하라. 내다 두려워하지 말라. 요한복음 십사 장 주님께서 제 아들 마지막 불러놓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오늘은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이 찬양을 부르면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그 띄워줘요.